니들 다 나왔다? 아, 뭐해? 왜 그래? 깜짝이야. 이것들아. 가을아. 아, 눈 약 좀 발라자. 흥미야, 그냥 둬, 애기들. 응? 왜 이래? 사레 들렸어? 물 먹었어? 아이고, 왜 그래? 깜짝이야. <laughs> 아우, 쟤 약 좀 바르자. 안 되겠다. <laughs> 아구, 이뻐. 거기 있어. 나오지 말고. 가을이 어디 갔어? 가을아. 어머, 깜짝이야. <laughs> 가을아. 약 바르니까 시원하지?
너 누구야?
응.
너 누구야?
약 발랐어, 가을이. 엄마가 만져서 또 데리고 갈 거야? 데려가지 마. 여름아! 아, 겨울이구나. 겨울아. <laughs> 아구, 이뻐라. 너도 약 좀 바를까? 자꾸 만지면 뒤로 갖다 놔서. 봐봐, 봐봐, 진아, 봐봐. 여기 누구 있나 봐봐. 쏙 들어갔나 보다. <laughs> 쏙 들어갔네.
가을!
가을. <laughs>
이렇게 신기한 게 이게 많지, 가을아.
그래, 거기 쥐도 잡아다 놓고 그랬는데.
옮기지 마라, 옹이.
이렇게 놔야지, 그냥. 애들 여기 안에서 들랑달랑하게.
옮기지 마라.
응. 응.
거기도 들어가.
응, 흥미도 들어가.
응, 거기가 따뜻하지. 그 뒤에 춥지.
춥고 지저분하잖아.
아이, 지지.
아이, 지지.
가을이 어디 갔어?
저 뒤로 들어갔어.
가을아.
<laughs> 꼬랑지만 보여.
가을아. 까꿍.
<laughs> 못 가니까 다시 나온다. 가을아, 거기 좁지? <laughs> 이제 너 컸어. 글로 못 들어가. 이리 와. 엄마 여기 들어갔어. 응. 그쪽으로 가봐. 엄마. 가을이 없다. <laughs>
가을이 없다.
겨울이 여기 있다. <laughs> 겨울이 여기 있다.
<laughs>
<laughs> 엄마 여기 들어갔어.
들어가봐, 그만.
응, 너도 들어가. 들어가. <laughs> 얘 집어넣어줘야겠다. 애들 가서 제가 막 데려왔어요. 흥미 따라오게 해갖고. 아, 바람 많이 불고 추운데 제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데려왔어요. 문 아예 잠가버릴까? <laughs> 아휴, 걱정돼. 응, 삐약삐약 소리 난다. 열어보지 말아야지.